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엄마가 해주신 갈치 구운 거 먹어볼 텐데요. 먹방을. 이거 손으로 뜯어 먹었는데 하나를 이렇게 먹었어요. 엉망진창으로. 근데 <laughs> 이거 가시 뾰족한 거에 손 찔려가지고 그래도 맛있어요. 이거 만든 지 엄청 오래 지났는데도 와, 차가운데 되게 맛있어요. 갈치가, 이 갈치. 맛있다. 지금 여기 찔렸어요. 너무 아파요. 빨개졌어요. 뭔가 살짝 부은 느낌? 아, 또 찔렸어. 아, 이거 물고기 요리 같은 거 드실 때, 생선 드실 때 손으로 먹으면 이런 뾰족한 가시 조심하세요. 이거 찔리다가 막 되게 아프거든요. 갈치가 되게 부드럽고, 이거 먹을 때도 뼈 이거 먹으면 큰일 나잖아요. 이게 뼈가 되게 잘 발라져요. 죄송. 이거 먹고 한 거라. 내 손 샤라랑. 제가 친구랑 싸웠어요. 와, 이거 되게 하얗다, 살이. 되게 맛있다. 갑자기 밀려오는 이 비린내의 정체 뭐야. 맛있어, 맛있어. 지금 이거 먹느라, 이거 찍고 먹느라, 이거 핸드폰이 완전 기름으로 묻혔어요. 으악, 이게 뭐야. 아, 이상한 맛 나. 이 가시 조심하세요. 몸통 가시. 저 오빠가 있는데 오빠 것도 처리하고 있어요.